제주에서 가장 가까운데 그 북서쪽으로 올라오다 보면 그 소관탈, 대관탈이 있는데 그 인근에서 그냥 하려고 그랬는데 선장님이 쉬지 않고 이쪽 그 절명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추자도 부속섬까지. 이 겨울에 방어가 요맘때부터 힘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12월, 1월, 2월 요때까지 한 8, 90cm급만 돼도 힘이 무척 좋아요. 뜰채 내려오시면 예. 얼마 안 커요? 들수 땡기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크기가 얼마 안 크잖아요. 요런 데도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왜냐면 먹이 활동 잘하고 영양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5년 정도 전에 매년 요맘때 되면은 계속 들어왔었는데 다른 장소에서 이제 낚시하기 바빴던 거죠.
아침 이른 시간 겨울에는 12월 딱 들어서면요, 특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주 먹잇감이 이제 갈치다 보니까 갈치를 먹기 위해서 이 급한 사리물 때에는 산발적으로 멀리 이렇게 막 분산이 돼서 이동을 하다가 물살이 급격히 막 내려가기 시작을 하면 조류가 그땐 바닥에 거의 붙어 있어요. 예, 바닥에 싹 붙어서 머리를 상류 쪽에 두고 가만히 있거든요. 지금 충충해서 바이트 줄었었어. 얘는 바닥에서부터요, 계속 저 지그를 주시하고 쫓아 올라왔어요. 얘는 방어입니다. 방어하고 부시리의 차이점이 이런 거예요. 방어는 끝까지 발악을 하면서 쫓아와요. 굉장히 뭐랄까, 부시리보다는 겨울철에 활성도가 아주 좋은, 예, 이 정도 크기만 회를 떠나도 <laughs> 굉장히 맛이 좋은데. 자, 여기는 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제주도, 여기 그 추자도 부속섬 중에 제 뒤쪽에 보이는 게 그 절명입니다. 추자도 인근에 와 보면은요, 부속 섬들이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조류가 막 시작이 되면 시즌별로 다양한 어종을 낚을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장소가 드물어요. 전 세계 어디 다녀봐도 우리나라만큼 낚시하기가 좋은 그런 여건을 갖춘 데도 굉장히 드물다. 추자도라는 곳이 예전에는 멀게만 느껴졌는데 요즘은 낚시하시는 분들, 특히 배 타고 낚시하는 저처럼 이런 유어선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가까운 제주도에 오셔서 배를 타고 나와도 되고요. 진입 조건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불과 한 10년 새에 이렇게 그 큰 고기를 낚아내는 주목적인 빅게임 낚시가 굉장히 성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자원도 풍부하고요.
제가 이 낚시를 국내 보급을 할 때 그 모토가 그거였어요. 깨끗하고 다이내믹한 스포츠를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드디어 바닥에서 깔딱거리던 놈 훅 했어요. 여기 지나칠 때마다 그놈 깔짝거리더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선장님 때문에 또 한 마리 올렸습니다. 얘는 제법 준사이즈 사이즈가. 자, 이렇게 큰 녀석들은 이무기예요. 그렇게 덥석 물지 않아요. 어군 탐지기를 통해서 보는데 중층에 많은 어군이 떠 있더라 라고 해도 이 버티컬 지깅 낚시의 기법은요, 메탈 지그가 땅에 닿을 때까지 내려서 jerking을 하는 그런 기본 공식은 철저히 지켜야지만 됩니다. 만일 중층에 있다고 해서 메탈 지그를 중층까지만 내렸다 올리고 한다라고 하면 바이트 받을 확률은 그만큼 떨어지게 돼 있어요. 물론 많은 마리수가 낚여 올라오는 그런 시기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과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탈 지그가 굳이 바닥을 찍어야 된다. 자, 그리고 중층에 떠 있는 부시리 방어 역시 메탈 지그를 내리면 바닥까지 쫓아 내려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다른 배 그 조업하시는 분들, 선장님들이 있는데, 제가 유독 이렇게 전동릴 jerking을 하는데요. 우리 쪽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많은 차이가 안 납니다. 자, 지금 삼치대가 계속 버글버글해요, 밑에. 그래서 끊어졌어요, 줄이.
아, 고기가 너무 커. 아, 누가 그렇게 큰 걸 잡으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 크기는 이 밑에 깔려 있어요, 바닥에. 그러면서 이제 급한 물살이 이어지는 곳에서 바닥에서 붙어 있어요. 자, 역시나 그 갈치지그 이 롱지그 긴 거에 반응이 왔어요. 처음에 반응이 오던 계속 그 타입. 와, 지금 한 2시간 정도 쉬지 않고 했더니 목이 바짝바짝 타. 이건 안 봐도 3m짜리다.
와, 크다. 이야.
이제 조류가 조금씩 죽어가면서 지그를 조금 짤막한 거 리얼 지그로 바꿨습니다. 낚싯대도 굉장히 좀 부드러운 거. 레버 드래그은 특히 낚시 중간중간에 레버를 스트라이크 존으로 올리고 드래그 체크를 한 번씩 해줘야 돼요. 그래 올리고 내리는 과정에서 노브가 드래그이 좀 풀릴 수가 있거든요. 네.
왔다. 히트. 왔다. 네, 감사합니다. 오, 크기가 준수하다. 27척가량이 전부 다 이 방어잡이. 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실수를 했어? 이쯤에서 끊어져야, 아, 큰 거 놓쳤다 그래. 이게 올라왔는데 요만한 거 body catch 됐으면 창피한 거예요.